안녕하세요. 요리하는 셰프 먹쇠입니다. 오늘은 매생이 굴국을 한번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원하니 화끈하니 끓여 보겠습니다. 재료를 소개하겠습니다. 자, 굴, 자연산 굴입니다. 작고 동글동글해서 도토리 알만큼이나 작은 걸로 이렇게 구입해서 매생이 아주 굉장히 맛있게 생겼습니다. 먼저 탕파를 좀 썰어 놓겠습니다. 네, 여기에 소금을 약간 친 다음에 조불조불해서 매끈매끈한 것을 약간 씻어준 듯 하면서 짜갈짜갈하는 조개 껍질이 간혹 요즘 세척을 잘해서 없이도 나오지만은 그래도 한두 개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소금을 치면 소독 겸 간이 싱거운 걸 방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렇게 불순물이 간혹 나옵니다. 자, 이렇게 잡고, 자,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자, 예열된 냄비에 참기름을 20cc를 넣겠습니다. 자, 예열되면, 자, 다진 마늘, 자, 굴을 넣습니다. 굴은 300g입니다. 자, 여기에 맛술, 자, 여기에 쌀 뜬물을 받아놓은 거 800cc를 넣겠습니다. 네, 여기에 자, 애된장 한 수저를, 자, 애된장입니다. 애된장 한 수저를 여기다 넣고 걸러줍니다. 전라도에서는 이 매생이국에 이 애된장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자, 매생이를 넣겠습니다. 푹 끓이면 이 매생이가 쭉 쳐지면서 아주 부드럽습니다. 여기는 가위로 자를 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이렇게 잘라 주겠습니다. 간은 새우젓으로 마치겠습니다. 자, 작은 스푼으로 일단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국간장 한 스푼을 넣겠습니다. 자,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간이 아주 잘 맞습니다. 자, 추가로 고명으로 방파를 좀 한 다음에, 자, 여기 후추를 약간 치겠습니다. 네, 추가로 한 바퀴만 참기름을 추가로 해 놓으면 더욱더 구숙고 아주 맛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맛있게 끓였습니다. 오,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네, 그럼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한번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우, 시원해. 어우, 아침에 술 해장으로도 아주 으뜸이었습니다. 굴이 어디에 좋다는 거 다 아시고, 매생이 아주 여들여들하고 후들후들 해가지고 어르신도 좋고, 떡국을 끓여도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
매생이국에서는 애된장, 일본식 된장을 약간 첨가를 하면은 더욱더 맛있는 매생이국이 되겠습니다. 너무 육수를 많이 붓으면은 흥덩해 갖고 건질 때 잘 건지지 않습니다. 후들후들 하기 때문에 약간 물 조정을 잘 하셔서 잘 하시기 바랍니다. 매생이국에 향긋 해가지고 엄청 좋습니다. 오, 시원해. 매생이국도 이렇게 끓이지만은 김에 해태라고 작업을 할 때는 바닷가에 작업을 할 때 발에서 뜯어 가지고 김도 이런 식으로 원래는 애된장을 첨가해서 이렇게 끓이고 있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어우.